안녕하세요. 쌍봉이에요.
미국 뉴욕 증시는 16일 현지 시간 소매 판매 지표가 예상 밖 반등했음에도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전거래일 대비 마이너스 0.18% 하락했습니다. S&P는 마이너스 0.26%, 나스닥은 플러스 0.13%로 마감했습니다. 환율은 1174.84원으로 0.74% 상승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호세 비뇰 회장이 중국에 여전히 투자 기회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수많은 악재로 인해 미국 뉴욕 증시의 중소형주들이 고점 대비 20% 이상 하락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전기차 생산 중단을 다음 달 중순까지 3주 더 연장합니다. 파이퍼샌들러가 제트 여객기를 개발하는 릴리움에 대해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내놨습니다. 파이퍼샌들러가 대체육 업체인 비욘드미트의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포드가 전기 픽업 트럭의 생산량을 연 8만 대로 늘렸습니다. 음식 배달앱인 도어대시가 우버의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호세 비뇰 회장이 중국에 여전히 투자 기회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뇰 회장은 16일 현지 시간 CNBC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은 민간 비즈니스에선 엄청난 기회라며 중국이 점차 투자하기 힘든 곳이 돼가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는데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반면에 세계적 투자자인 조지 소로스는 중국 투자는 비극적 실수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델타 변이 확산과 이에 따른 소비 지표 둔화, 임금 및 원자재 가격 상승, 중국 경기 하강 등 많은 악재로 인해 미국 뉴욕 증시의 지뢰밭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구겐하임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지수는 최고점을 잇따라 경신했지만 이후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이라며 역사적으로 볼 때 이런 양상은 시장이 매도세에 취약하고 고점에 다다랐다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다만 JP모건의 전략가는 델타 변이의 확산세가 좀 완화되면 시장 우려가 줄어들기 시작할 것이라며 올해 4분기의 휴가철 매출은 작년보다 개선되고 국가 간 무역 역시 활기를 띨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16일 현지 시간 블룸버그에 따르면 GM은 배터리팩 부족 영향으로 전기차 볼트 생산 공장의 가동 시점을 10월 11일로 3주 더 연장합니다. LG 에너지솔루션이 제조한 배터리 결함에 따른 차량 화재로 대규모 리콜을 진행 중인 게 직접적인 원인이 됐습니다. GM은 반도체 칩 부족으로 북미 6개 공장에서 감산을 결정한 상태이고 GM은 공급업체와 제조 일정 등을 논의해 생산 시점을 정할 계획입니다.
파이퍼 샌들러가 전기 수직이착륙 제트 여객기를 개발하는 릴리움에 대한 첫 보고서를 내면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내놨습니다. 파이퍼 샌들러는 소형 제트기를 개발하고 있는 릴리움이 우버와 같이 짧은 거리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보다 더 나은 수익을 내는 지역별 운송 분야를 개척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만 릴리움이 앞으로 몇 년간 수익을 내지 못하고 더 많은 투자를 하면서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파이퍼 샌들러가 매출이 감소할 수 있다는 우려로 비욘드미트에 대한 투자 의견을 기존 중립에서 비중 축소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비욘드미트는 대표적인 대체육 업체로 매출은 늘어나고 있지만 적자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파이퍼 샌들러는 비욘드미트가 얼마나 물건을 실었는지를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3분기 소매 판매를 예상해보니 600만 달러가 나왔고 이는 시장 컨센서스인 1,500만 달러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포드는 16일 현지 시간 전기 픽업 트럭 F-150 라이트닝 생산 능력을 기존 목표치인 연 4만 대에서 연 8만 대로 늘렸습니다. 전기 픽업 트럭에 대한 수요가 커지고 있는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포드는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미시간주 생산 공장 3곳에 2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고 현재 포드 전기차 트럭의 사전 예약량은 약 15만 대입니다. 음식 배달 앱인 도어대시가 급등하며 우버의 시가총액을 사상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도어대시 주가 급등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투자 등급 상향에 따른 것으로 투자 등급을 중립에서 매수로 높이고 12개월 목표 주가를 기존 190달러에서 255달러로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컴파운드 캐피털은 주가 매출 비율이 우버는 5.8배지만 도어대시는 17.2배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